본 말씀을 통해서 견고한 신앙체계, 견고한 신앙체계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떤 분야의 일이건 배움이 되었건 운동이 되었건 기본 자세를 잘 익히고 그 체계적으로 수행해 나가는 것이 더디는 것 같아도 훨씬 더 빠르게 익힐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무턱대고 달려들다가도 하다 보면 뭔가 부족함과 혹은 이 시스템적이지 못한 것 때문에 다시금 돌아가게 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턱대고 하는 것도 우리 믿음생활 하는 거지만 이게 좀 더 오래 또 잘 이루어지려면 이 견고한 체계를 구성하고 그 체계 안에서 우리 믿음들을 세워나가야 됩니다. 그럼 쉽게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또 견고히 세워져 나가려는 우리 믿음이 되려면 어떤 체계 속에서 어떠한 자세와 어떤 기본기를 바탕으로 이 믿음을 세워나갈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우리 믿음을 세워나감에 있어서 가장 기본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의지와 신뢰에 있습니다. 이것 없이 우리 믿음 생활 불가하고 아무리 오랫동안 주를 믿었다 해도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의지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맡기지 못하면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를 향하여서 요구하는 것은 너희 믿음을 내놓아라. 믿음만 내주면 세상의 것 다 주겠다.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실 때 사탄이 와서 했던 게 그 얘기입니다. 세상의 걸 다 줄 테니 그 믿음과 사명을 내놓으라. 예수님께서는 사탄을 꾸짖으시며 내쫓으셨는데, 우리가 견고히 서나가는 우리 믿음의 행위가 되려면 어떤 일, 어떤 사건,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주께 온전히 맡기고 의탁할 수 있는 주 의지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보면 21장 7절을 보게 되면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하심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을 갖추는 것이 어디서부터 나왔는가 하니 왕이 여호와를 의지합니다. 왕이라고 하는 건 다윗을 가리키고 있고, 다윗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국가적 시스템 혹은 그 성문 앞을 지키고 있는 경호대, 그 곳간에 들어있는 온갖 보화, 그런 것들이 다윗을 의지할 만한 그런 요소가 되었을지라도 다윗은 그것을 의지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특별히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다라고 말했을 때는 하나님 말고 의지할 만한 것들을 얼마든지 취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고 또 실제 하였으나 그런 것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마음이 여러 가지 시험과 미혹 속에서라도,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좋은 일 아니겠죠. 우리 마음을 격동하는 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이고, 그럴 때마다 사람이 낭망하며 흔들린다는 겁니다. 평상시에 흔들리는 게 아니고 바람이 불어야 흔들리는 것이고 누군가 밀어야 밀쳐지는 것인데, 그러한 때 우리는 그러한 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한 때 쓰라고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 거니까 우리가 어떠한 일을 가운데 있을지라도 시험과 미혹이라고 하는 것이 예고하고 오는 게 아니고 갑자기 들이닥치는 겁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흔들림 없이 미동함 없이 견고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께 맡기고, 어려운 문제가 와도 주께 맡기고, 쉬운 문제라 그래도 주께 맡기고, 내가 감당할 만한 일도 주께 맡기면서 구하고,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버거운 일이면 더더욱 주께 의탁하고, 주께 의탁하는 사람은 어떠한 마음으로 의탁을 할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또한 이루실 것을 믿고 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깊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깊이와도 같은 겁니다. 어린아이일지라도 부모의 손을 빌리면 자기 능력이 이상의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모의 능력을 내가 빌렸으나 그 능력이 내 능력은 아니지만 내가 부탁을 하고 의지를 하고 기다리니까 그 능력과 힘을 통해서 일을 이룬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부탁과 우리의 간구가 어려운 것도 아니요, 어색한 것도 아니요, 또한 자격 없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구하라 라고 우리에게 그 길을 터놓으셨는 것만큼 우리는 어떤 일 가운데서라도 주께 다 맡겨야 되겠습니다. 참으로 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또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주 의지하지 아니하면 단 하나도 진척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사람의 능력과 지혜로서 이룰 수 없는 것들을 다시 한번 통감하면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왕이라도 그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선택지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나 그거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랬는데 우리는 그런 세상의 것 의지하겠노라고 그거 붙들려고 하는 그 자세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기본 자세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오래 갈 수 없고 견고히 서줄 수가 없다. 이제 우리는 모든 자세를 다 뜯어 고쳐서 어떤 일 가운데서라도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주께 다 맡기겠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주께 항상 가까이 나가는, 주를 붙어 다니며 살아가는 그림자와 같이 주께 매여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견고한 신앙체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있고 여기에 또한 하나님의 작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탁을 했는데 하나님 응답을 안 하신다? 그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견고한 신앙체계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의 인자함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견고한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거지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7절 다시 보시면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인자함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는 사랑을 가리킵니다. 사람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좋은 호의를 가졌다가도 사람에 대한 실망이 있거나 혹은 자기의 감정의 기복을 따라서 사랑도 중단될 수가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순간에서라도 끊이지 않는, 떨어지지 않는 사랑으로서 우리를 대해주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놓이는 자들, 그 사랑 안에 있는 자들은 당연히 어떤 상황에서 견고할 수가 있겠죠. 실패, 이것이 우리의 큰 근심과 슬픔과 낙심을 주겠지만 하나님의 영원하신 지존하신 하나님의 그런 끊이지 않는 사랑, 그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자들은 이 또한 하나님의 은총으로 능히 받을 수 있으므로 그것이 또한 우리에게 넘어질 수 있는 원인이 될 수가 없고, 여러 가지 고난, 이 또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 속에서 내게 더 유익한 것을 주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은총으로 받게 되면 그 또한 버릴 것이 없으며 우리가 시험에 빠질 거리도 없다는 겁니다. 결국 가만 보면 우리 마음이 낙심하거나 시험에 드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의 믿음의 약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때문에 우리 믿음 지키는 것 아니고 우리 오직 주 신뢰하고 주 의지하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며 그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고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확신해야 되겠습니다. 나는 비록 약하고 부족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여서 내게 나를 떠나지 않고 지금도 유효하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온전히 갖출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욥과 같이 큰 시험을 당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경배받으실 하나님이시로다, 그렇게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넘어지지 않는 길이요 견고히 서는 겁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여러 가지 시험과 미혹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견고한 믿음으로서 이겨내시되 다 맡겨버리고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여전히 나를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평안과 감사함 속에서 하나님 믿고 또 유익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